개인택시 하면 또 교통회관을 빼놓을 수가 없죠. 교통회관 온 건 아니고 저 뒤에 송파구청 왔습니다. 송파구청 여권 찾았지, 여권. 어, 이게 전자식 여권 처음 보는데, 야, 완전히 완전히 달라요. 이거는 이제 void 됐고 폐기되는 거고, 새 여권으로 열심히 전 세계를 누비는 YCC. 아, 오늘은 송파구청에서 시작하고 여기서 출발해 보도록 하지요. 지금 시간 다섯 시 반. 퇴근 시간 콜 좀 빼줍시다. 아, 목소리 또 잠겼네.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 강남 죽으라는 얘기죠, 강남. Go go 하시죠. Go go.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어? 배차 취소했네. 일단은 thank you네. 일단은 삼전동 방향으로 go go go.
kakao t.
잠실역. 잠실역에서 방이동. Go go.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육천백 원.
결 kakao t. 자동 결제.
오금동. 네, 안녕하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어우, 사천팔백 원. 기본요금. 트렁크 부셔지는 줄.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가락동에서 가락동은 뭐냐? 마무리 오천 얼마였던 것 같은데? 오륜동 칠천오백 원.
콜을 수락.
올림픽 파크텔.
kakao t.
잠실 육동에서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개포동.
승객.
어, 이 점 팔 킬로미터 go go. 야, 늦게 나와가지고 타더니만 입내비가 씨 장난이 아니네. 아니, 나이가 사십 대 초중반 같은데 왜 이렇게 이제 꼰대만이 되지? 아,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싫어요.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간만에 싫어요. 다시 만나지 않기는 깜빡하고 못 눌렀네. 씨.
kakao t.
하남 덕풍동 이만 팔백 원.
자동 결.
하남. 아우, 당 떨어지네. 뽕사부 미사조 맛있다던데 저기 한번 가볼까? 배고픈데. 그래서 밥 좀 먹고 가죠. 뽕사부. 아, 배고파 지금. 힘이 없어. 네, 뽕사부가 맛있긴 맛있어.
다 먹었어요? 완전 잘 먹어. 오! 천호동 콜? 고고? 천호동 만 이천이백 원? 아유, 빈택시 많구나. 은근히 있구나.
kakao T.
불광동 아산병원!
결제콜을 결제가 정상적으로
삼만 사백 원. 아, 국민도로 안 빠지고 홍은도까지 나와가지고 빠지네. 아니, 뭐야, 저 딱딱딱 거린다 봤더니만 제대로 박혔네, 이것도. 어? 왜 박혔어, 너는? 다행히 바람은 안 빠져. <laughs> 회사 들어가야겠다. 저 왼쪽 뒷바퀴만 계속 빵꾸네.
kakao T.
고양동.
콜을 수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진짜 고양동이네. 아, 여기 예전에 그 동네 아니야? 나 벌써 여기 세 번째 온 것 같아. 많이 온 건 아니지만 여기 밑에 내려가면 편의점이 있지. 편의점에서 커피를 샀었지. 그러다 길빵을 당했지.
kakao T.
오, 논현동 신사역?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Oh my god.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아, 생각해보니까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kakao T.
고덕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삼만 구천 원, 이만 사천백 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 kakao T.
명일동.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네, 사장님 수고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콜이 안 울린다? 콜이 안 뜬다?
kakao T.
대림동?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akao T.
상도동,
자동 결제콜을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kakao T.
광명 하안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만 팔천이백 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과천역 이만 삼천삼백 원. 홍대에서 온 거고요.
결제가 정상 kakao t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망우동.
구간입니다.
위치로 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망우동 마무리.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효창동
시작?
죄송합니다. 에, 죄송합니다.
이거 알코, 알코 측정했어?
아, 그만해, 개새끼야, 야.
눈빛 족같네 개새끼야. 왜 기분 나빠?
아, 죄송해.
씨발놈이 말 족같이 하고 있네 씨발. 야 네가 다 네가 할 거야?
아니 왜 안 가시는 거야? 근데 왜 안 가시는 거예요?
왜 안 가?
그러니까 왜 안 가시는 거냐고요?
가겠습니다.
예, 예, 죄송해요.
네. 아휴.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마무리했고 기분도 별로고. 아, 강남 가는 콜이나, 아니 강남이란다. 강남? 송파, 강남, 뭐 아무거나 안 주겠지? 없겠지? 그냥 가야겠지?
kakao t
동서울 종합터미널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칠천백 원. 아이고 가자.
kakao t
수서역 미치겠다.
자동 결제 콜을
수서역은 가야지.
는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퇴근. 만 천구백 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탔고 여섯 시 십사 분이니까 뭐야, 한 거의 열세 시간, 열세 시간으로 보고 몰랑 여섯 시간 이십삼 분 스무 번 서른두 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늘 기분 좋게 잘 타다가 밥도 잘 먹고, 응? 홍대에서 맛있게 밥도 같이 먹고, 막판에 그냥 아 그냥 분위기 확 그냥 배려가지고 별로야 기분이 지금은. 아, 아까 욕을 하도 먹어가지고, 아, 근데 순간 좀 짜증이 많이 나가지고 아, 진짜 저걸 어떻게 하지? 여기서 나가서 어떻게 한번 어떻게 한번 해볼까? 막 그런 계속 갈등하고 있었어요. 막 갈등. 하, 진짜 막 짜증이 막, 막 계속 나는데, 야, 나이를 그러니까 약간 육십팔 년생이라고 그랬나? 나보다 한 여섯 살 차이는 이상은 나니까 그렇게 안 보이던데. 나를 뻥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아무튼 하여튼 나이 내세우는 사람 치고 아무튼 제대로 된 사람을 못 봤어 내가 지금. 벨이 꼴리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너 나이 몇 살이야? 이런 거. 그렇게 시작하는 사람 치고 제대로 된 사람을 못 본 것 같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꼭 지가 본인이 잘못하고 본인이 어거지 떼쓰거나 본인이 화를 내거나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그랬을 때 꼭 나이를 들먹이더라고. 제가 중간부터 녹화해가지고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를 거예요. 어떤 내용이냐면 손님 태우러 갔어. 갔는데 음, 총 네 명이야. 총 네 명인데 맨 처음에 여자분 한 분이 오셔, 오시더니 어디 가는 거 맞냐고 했다고. 아, 그래서 용산구 거기 맞다고. 야, 차 왔어. 막 이러는 거야. 차 왔어요. 막 그러면 돌아갔는데 거기서 또 어떤 남자 한 명이 내 차 뒤로 가가지고 차 번호 보고 아, 이거 맞네 하면서 막 소리치더라고. 차 맞다고 하면서 다시 또 갔어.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한 명을 남자 다른 남자 한 명을 또 부축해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어? 부축해서 나오네? 두 사람이 양쪽에서 이렇게 부축하고 나오니까 내가 이제 창문을 열고 얘기를 했지. 그 혼자 타시는 거예요? 주취자는 어? 보호자 동승 없이는 탑승 불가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욕을 하는 거야. 거기서 제일 그 연장자 같이 보이는 사람이 욕을 하면서 아, 말 되게 싸가지없게 하네 씨발 하면서 막 아무튼 막 이제 그때부터 욕을 이제 막 바다다다다다 하는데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욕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미리 전화해가지고 그거를 알- 얘기를 해야지. 어? <laughs> 미리 전화해서 얘기를 해야지 와서 그 얘기를 한다 이거야. 그래서 막 욕을 하더라고. 막 싸가지 없게 하고 뭐, 뭐 왜 꼬라보냐고 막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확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걸 쳐다봤거든. 왜 막말하냐고, 어? 왜 반말하고 왜 욕하냐고 그랬더니 미리 전화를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새끼 뭐 너 몇 살이야 하면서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내가 너는 몇 살인데 그랬더니 나보다 어려 보였거든. <laughs> 내가 보기엔 나보다 어려 보였는데 또 자기가 육팔이라는 거야. 근데 민증 까봐 하면서 막 또 계속 욕을 하더라고. 아, 그래서 내가 그 순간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야, 저 나이 먹고 행동하는 게 이십 대 초중반에 그 혈기왕성한 애들, 개념 없는 애들, 막 그 이십 대가 다 개념 없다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왜 개념 없는 동네 양아치들이 하는 그런 행동을 딱 하고 있는 거야. 그 나이 먹고. 하, 진짜 어이도 없고 짜증도 나고 화도 나고 뭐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계속 그게 길어져가지고 내가 계속 보고 있었어. 계속 욕을 쳐듣고 있었어. 계속 별다른 얘기 안 하고 또 계속 욕하고 있는 거야. 그 뒤, 뒤 동생 그 약간 그래도 정신 좀 있는 동생 말리고, 말리는데도 뭐 이렇게 제대로 말린 것도 아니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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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는 척 마는 척 마는 척 그러면서 그 나중에 그 영상 찍혔으려나? 왜 안 가냐고 나보고. 알았어요. 가겠다고 그랬더니 뭐 자기가 죄송하다고. 아무튼 그 동생들도 짜증나는 거 알겠는데 그 동생도 안, 내가 안 가면은 이제 좀 시비를 붙일 기사라서 그냥 가겠다고 했지. <laughs> 그래서 거기서 진짜 싸울 마음은 없는 거니까. <laughs> 뭐 하여튼 그래서 아 순간 막 하여튼 오만 가지 생각했어요. 아 씨, 경찰 불러가지고 그냥 제거를 그냥 어차피 단둘이서 욕설한 게 아니니까 얘가 혼자 이제 욕설을 했고, 그래서 경찰 불러서 언어폭행으로 저걸 집어넣을까 뭐 그 생각도 잠깐 뇌리를 스쳤고, 아니면 그냥 욕 한 바지 시원, 시원하게 해줄까 그 생각도 하다가 하여튼 내릴까 말까 내릴까 말까 하여튼 그 고민을 계속했던 것 같아. 아 그냥 그냥 마무리했는데 완전 기분이 그랬습니다. 뭐 그래서 오늘은 그냥 기분이 좀 지금 쏘쏘하다. 쏘쏘가 아니지, 약간 좀 not good, 좀 나쁘다. 그런데 뭐 마지막 콜 연계가 그래도 수사까지 돼가지고 살짝 좀 <laughs> 괜찮은 건 있어요. 조금 풀어진 건 있는데 뭐 어찌됐든 그래도 좀 아쉬운 하루였다. 오늘 좀 좋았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콜도 뭐 연계가 뭐 바로바로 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그냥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괜찮았다. 그런 하루였는데 막판에 이래가지고 좀 많이 기분이 잡쳤다. 뭐 그렇습니다. <laughs> 그냥 뭐 영상에서나 하소연하지 뭐 어디 가서 하소연하겠어요. 아유, 이거 뭐 어디 가서 얘기할 데도 없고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도 고생하셨고 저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 바이바이.